안녕하세요. 태극도령입니다. 어, 날씨가 아, 요즘 낮에는 완전히 이 한여름 날씨입니다. 어, 따뜻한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을, 특히 겨울에 아주 추위에 벌벌 떨으셨던 분들, 몸이 냉하신 분들은 요즘 좋지요. 예? 따뜻하니 그냥, 예? 여름에는 그냥 낮에는 반팔만 입고 다녀도 따뜻하니 그냥 좋으실 겁니다. 예. 따뜻하니 기분이 좋으니까, 예? 일도 잘 되고 기분이 좋은 거요. 어, 그 날씨에 영향을 받는 거예요, 사람도. 어, 참 그 날씨가 좀 중요해. 거기다가 돈까지 잘 벌리면 더 좋겠지요. 거기다가 길 가다가, 예, 큰 돈 주스면은 돈까지 주스면 좋겠지. 그런데 여러분, 요즘에는 돈 주스면 경찰서로 갖다 줘야 돼. 그냥 그거 써서 들키면 그게 장물 취득법 위반으로, 어, 여러분이 오히려 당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큰 돈 주셨으면 경찰에다 갖다 주셔야 돼. 옛날에는 그냥 써도 됐는데 요즘에는 장물 취득법 위반 법으로 걸립니다. 그래서 돈 주스시면 <laughs> 기분 좋아 <laughs> 할 게 아니라, 물론 그 사람이 돈 찾으면 사례를, 사례금을 몇 퍼센트 주기로 돼 있어. 십 퍼센트인가? 영 점 오 퍼센트인가 얼마 주기로 법으로 정해져는 있어. 근데 그거 마음대로 쓰면 안 돼. 근데 아무튼 씨씨티비 없는 곳에선 여러분들이 알아서 해야. 근데 씨씨티비 누가 찍었다 하면은 여러분이 주워 갖고 가는 거 걸리면 아무튼 법으로 걸립니다. 자, 태극도령 영상 보는 순간 법으로 하나 또 알으셨죠? 돈 주웠으면 그냥 써도 되는 줄 알았죠? 아닙니다. 요즘에는 차마다 블랙박스에서 그 영상을 찍고 있기 때문에 돈 잃어버린 사람이 그 근처에 와서 차주들한테, 아, 이거 영상물 좀 한번 보십시오. 내가 이 근처에서 지갑을 잃어버렸는데, 아, 좀 찾아야 되겠습니다. 해갖고 그렇게 해갖고 우연히 발견할 수도 있어요. 누가 돈을 주워가나. 그러면은 잡히죠. 대한민국 과학이 엄청나게 발달했습니다, 지금. 그래서 십 년 전에는 잡지 못했던 범인을 다시 그거, 그게 뭐야, 그게 바뀌어갖고서 과학이 발달돼갖고 잡아내는, 어, 미제 사건도 지금 많이 잡, 잡히고 있거든요. 어, 아무튼 날씨가 좋으면 기분이 좋아지는데 거기다가 돈까지 주, 주스면 기분이 좋을 건데 좋아하시지 말라는 얘기예요. 결국에는 그 돈은 그냥, 어, 쓰지 마시고 경찰서로 갖다 드려야 됩니다. 안 갖다 주면 장물법 취득 위반입니다. 여러분이 <laughs> 전과 올라가요. 빨간 그 서류 전과. 예? 안 좋아. 그럼 시집 못 가. 그런 거 자꾸 올라가면. 예. 예. 알아서 쓰시던지 말든지 알아서 해. 예? 각오하고 써. 안 들킬 각오 있으면 쓰고, 들키겠다 불안하면 주워. 경찰서로 갖고 가셔.
어, 또 그 오월 이십이일 날 큰 뉴스가 나왔어요. 아, 죄송합니다. 그냥 저는 어차피 무속인이고 이 역술인이고, 어, 이 무당들이나 이, 이 불교 또 이쪽, 어, 점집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아, 제가 계속 이야기할 수밖에 없어요. 어, 그러니까 어차피 그거 알고 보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태극도령 하면은 이 법당에서 딱 벌써 방송하고 있고 이 분위기에 맞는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지. 여러분, 내가 이 분위기에서 정치 얘기를 합니까? 이 분위기에서 무슨 뭐, 이, 무슨 뭐, 그, 이, 이러는 일반 그 사람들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까? 이 분위기에서 뭐 스포츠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안 그래요? 이 분위기에서 남북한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 얘기 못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이 운명, 점 이런 거에 대한, 어, 연관된 것만, 음, 주로 하게 되니까 어떤 얘기냐? 오월 이십이일 날, 에, 여러분, 음, 엄청난 무속인이 하나가 한 분이 구속됐어요. 일찍 죽는다 라고 점사를 쳐서, 어, 구십일 번, 구십, 아흔한 번을 구술한 거야. 해갖고 십삼억을 챙겼어요. 몇 년 동안. 근데 아흔한 번까지 구술, 예? 한 사람도 이상하고, 구십일 번까지 아흔, 그러니까 아홉 번만 더하면 백 번이요. 백 번 가까이 굿을 따먹은 무당도 이상하고, 백 번 가까이 돈을 갖다 준 이 손님도 나는 이해가 안 가. 그런데 어쨌거나 일찍 죽는다 해갖고서 겁을 줬나 보죠. 그러니까 정신이 약한 사람은 무당들 말에 많이 흔들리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무속인 여러분들 저주성 발언이나 그런 말 함부로 하는 게 아니에요. 웬만하면. 이유 없이 무당을 건드리거나 뭐 그랬을 때는 모르겠지만 손님으로 온 분들한테는 웬만하면 그런 거는 피하셔야 됩니다. 아무튼 어쨌거나 가족 중에 누가 일찍 죽는다. 예? 가족들에게 흉사가 일어날 것처럼 속여서 굿값으로 십삼억을 챙긴 사십 대 무속인, 경남 양산경찰서는 사기 등 혐의로 무속인 이모 씨 사십칠 세 여자를 구속했다고 이십이일 밝혔다. 경찰은 일찍 죽는다. 남편이 나중에 바람핀다. 또 딸이 신기가 있어서 나중에 무당이 될 것이라며 피해자를 속였다고 설명하였다. 또 다른 피해자한테는 잡기가 쉬웠다. 곧 그런 식으로 속여가지고 다섯 차례에 걸쳐서 육천만 원을 갈취하였다. 라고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또 다른 피해자한테 다섯 차례에 육천만 원을 뜯었으면 얼마야? 일 회당. 예? 다섯 번 했는데 육천을 썼어. 계산해보세요. 그럼 얼마야? 천, 천삼백 정도? 이천 정도? 천이백. 아이고, 제가 막 그런 건 좀 약간 좀 딸려. <laughs> 천천히 하면 할 수 있지. 근데 갑자기 하려니까 이게 딸려. 그러니까 이해하시고. <laughs> 천이백 정도래, 일 회당. 아니, 일 회당 천이백씩 들여서 다섯 차례에 걸쳐서 육천을 갈취하고, 또 그 무당이 다른 사람한테는 가족들한테, 응? 아주 안 좋은 일이 일어날 것처럼, 흉사가 흉한 일이거든요. 흉한 일이 일어날 것처럼 속여갖고 굿가복으로 십삼억을 챙긴 사십 대 무속인, 경남 양산경찰서, 경상남도 양산에서 일어난 뉴스입니다. 그러니까 오월 이십이일 날짜, 그러니까 네이버 인터넷 검색, 검색으로 쳐도 나오겠어요. 십삼억 챙긴 무속인 구속, 그렇게 검색해보면 나올 것 같아, 이 뉴스가. 이게 뭡니까? 예? 어떻게 한 사람한테 십삼억을 뜯어먹을 수가 있고, 한 사람한테 어떻게 다섯 차례에 걸쳐서 육천만 원을 이렇게 뜯어먹을 수가 있겠어요? 예? 돈을 쓰게끔 겁을 준 겁니다. 이거는 너무한 거잖아요. 이거는 이런 사람들이 태극도령이 그동안에 계속, 어? 여러분들한테 조심하라고 그렇게 방송도 하고 했는데, 이분들은 유튜브 방송 안 보신 분들이에요. 지금 여러분 유튜브 방송을 보고 있는 여러분, 태극도령의 유튜브 방송을 보시고 있는 여러분들은 행운입니다. 왜? 이런 거를 미리 아실 수가 있잖아. 이분들 사기당한 분들 태극도령 방송 분명히 안 봤어. 유튜브가 안 떴을 거야. 어? 이것을 보시는 청년 여러분, 부모님한테 유튜브 분, 빨리 깔아주시고 태극도령 구독 부탁합니다. <laughs> 예? 태극도령 말은 들어도 돼, 괜찮아. 한번 들어보셔. 재미 삼아서. 예? 구태라 뭐해라 안 하니까. 엄마 아빠한테 태극도령 유튜브 깔아서 그것도 보시게 해. 테레비 재미없는 거 있을 때 그거 이것저것 보는 것도 재미가 좀 있어요. 앞으로는 유튜브 세상이라 태극도령 유튜브 구독 부탁드립니다. 예. 이렇게 되는 거야. 이분들은 그 유튜브 태극도령 유튜브를 안 보니, 안 보니까 십삼억을 뜯기고 육천만 원을 뜯긴 겁니다. 참 안타까운 현실이야. 이 마음 약한 이 사람들을 속여서 이렇게 돈을 뜯어먹는 무속인의 심성은 과연 어떻게 된 건가? 어? 그리고 겁주면서 저주성 발언하는 무당들, 진정한 신이 있는 것일까요, 여러분? 태극도령이 볼 때는 진정한 신이 없다고 봅니다. 그냥 잡신만 들어갔고 허주가 붙었고 귀신이 붙었어요. 어? 대한민국 최고의 무당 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방송에서 나왔습니다. 자식이 강간범이 된다, 살인자 사주다 라고 상담을 하면서 구슬하게 유도를 하였습니다. 이것이 상술입니다. 상술. 그리고 이러한 점사가 여러 번 또 여러 사람한테 이런 비슷한 점사가 나온다면 상습법, 쉽게 말하면은 어, 습관, 술법, 어? 그런 거예요. 그 사람한테 해당되는 이야기가 아니라 이 사람 저 사람한테 자식이 강간범이 된다, 살인자 사주다. 살인자 사주를 지가 어떻게 알아? 정확하게 아는 사람 없어요. 방송에서 이 사람은 부자 사주다, 이 사람은 살인자 사주다 라고 이야기하는 무당들 다 짜고서 찍은 방송인 거 여러분들 어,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특히 방송에서 막 이상한 거 막 맞추고 그러는 사람 있어. 신기하게 막, 그, 막 똥냄새 같은 것도 막 맞추고 살인자 사주도 맞추고 부자 사주도 맞추고 하는 사람들, 그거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그렇게 해서 겁을 줍니다. 자식이 강간범 사주다. 그리고 딸이 유학 가면 성폭행 당한다. 딸이 사, 예? 유학 가면은 성폭행 당하니까 구슬해서 보내야 된다. 그런 식으로 해서 굿을 유도하는 분, 대한민국 최고의 무당 자칭. 여러분들 대한민국 최고의 무당은 누구일까요? 없습니다. 최고는 어, 어, 없는 거야. 최고가 어디 있어요? 왜? 최고라는 건 항상 바뀌는 거기 때문에 어떠한 특정 인물한테 최고가 유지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자칭 대한민국 최고의 무당이라는 사람이 겁주고 저주성 발언을 하면서 점사를 보고 사람들을 굿하게 유도를 했다면 이 사람은 진정한 신이 있는 것인지 다시 한번 돌아봐야 될 필요가 있고요. 또 한번 말씀드립니다. 방송에 자주 출연하는 사람들, 특히 무당들만 계속 나오는 거. 여러분들이 방송을 못 가리는 것 같은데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엠비엔, 제이티비씨, 티비조선 뭐 이런 등등등등 종편방송이나 공중파, 에스비에스, 뭐 엠비씨 그런 쪽에서는 무당들만 전문으로 방송을 막 안 합니다. 어쩌다가 뭐 아침마당 또는 어쩌다가 다큐멘터리로 이렇게 인간극장 그런 식으로 나올 수는 있어요. 그런 곳은 뭐 뭐라고 할 수가 없어. 그런 곳은 그냥 그냥 그냥. 근데 무당들만 계속해서 어, 찍는 거 있죠. 흉가 체험하고 외국까지 가갖고 막 이상한 나무에 막 귀신이 붙었나, 막 이상한 집에 들어가서 여기에서 막 예? 죽은 사람 맞추고 실려서 막 약 연기하는 거, 그런 것들은 다 트릭이고 가짜로 연기한 겁니다.
직접 느낀 게 아니에요. 그리고 거기서는 자기들이 느낀다고 표현을 해도 일반 시청자는 알아볼 수가 없어. 연기만 잘하면은 진짜 같아. 왜? 여러분들 가만히 보세요. 영화, 영화 같은 데 볼 때는 남자, 여자 사랑하는 것도 진짜 같죠? 근데 그 사람도 진짜 사랑하는 거 아니야. 배우야. 그날 만났어. 대본대로 하는 거야. 또 나쁜 놈이 막, 막 모자 쓰고 비 오는 날 막 칼 들고 도끼 들고 막 쫓아가잖아. 여러분들 볼 때 진짜 같죠? 그 사람 연기야. 배우야. 실제로 그렇게 쫓아가서 안 죽여. 영화일 뿐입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무당들이 그렇게 영화를 흉내를 낸 겁니다. 귀신 들린 것처럼, 뭔가 맞추는 것처럼. 대부분 백 퍼센트는 아니겠지만 대부분 무당들만 계속 나오고 오늘 이 무당 나오고 저 무당 나오고 무당이 뭐 나와서 뭐, 뭐 이런 것도 하고 뭐, 뭐 어쩌고 저쩌고 하고, 응? 심사도 보고 무엇도 하고 그거 다 그거 믿을 수 없는 겁니다. 그런 거 보고서 혹해서 가셨다가는 이렇게 이제 당하는 겁니다. 어? 저주성 발언도 듣게 되고 겁먹어서 굿도 하게 되고, 물론 예외로 한둘 정도는 그런 사람들 만나서 잘 풀리고 잘 되는 경우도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모든 것이라고 볼 수는 없고, 그러한 무당들을 만남으로 인해서 잘못된 사람들이 더 많다는 거, 여러분들은 그거를 모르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도박해서 딴 사람이 많을까요? 잃어버린 사람이 많을까요? 도박을 했어. 예? 열 명이 도박했어. 딴 사람이 많을까요? 잃어버린 사람이, 돈을 잃은 사람이 많을까요? 열 명 중에. 열 명 중에 일곱, 여덟 명이 돈을 땄다면 그 도박은 직업으로 인정해도 돼. 너도 나도 다 도박해야 돼. 과연 열 명 중에 몇 명이나 돈을 땄을까요? 어쩌다가 한 명, 두 명, 전문가, 타짜, 그 사람들 빼고는 일곱, 여덟 명은 맨날 인생 파멸입니다. 빚져 있고 막 그냥 돈 갖다 거, 드러내놓고 거덜나고. 근데 그 한두 명 딴 것 때문에 도박을 하는 사람이 있어. 그러니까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어쩌다가 한둘 좋은 얘기 있다고 해서 그게 다 좋은 건 아니거든요. 그 이, 이외에 반대편, 안 좋은 병폐, 방송 나온 무당들로 인해서 어, 잘못되어 있는 부분도 한 번쯤은 살펴보아야 어, 피해가 발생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제가 일 년 넘게 계속 누누이 예, 여러분들에게 방송을 했고요. 그런 찰나에 예, 오월 이십이일 양력으로 초파일 날입니다. 그 전날 어, 양산경찰서에서 십삼억을 챙긴 무속인이 구속됐다고 어, 티비 뉴스까지 보도가 됐고 전국적인 매스컴을 탔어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겁주면서 전보는 무속인들은 다 모두 가짜다, 사기꾼이다라고 생각해도 됩니다. 감사합니다.